수익형 부동산, 상가, 월세 나오는 이런 부동산들도 일단 의뢰가 들어오면, 자, 월세가 얼마 나오냐, 가령 월세가 이백이다. 그럼 매매 얼마 받고 싶냐? 어, 오억 받고 싶다. 그럼 단순 계산해봐도 이백만 원, 월 이백만 원. 그럼 일 년에 이천사백만 원. 그러면 몇 번을 받아서 내가 오억 원전을 만회할 수 있는가? 복구할 수 있는가? 그러면 일 년에 이천사백만 원, 한 스무 번 받으면 사억 팔천. 얼추 이렇게 비슷하죠? 사는 금액하고. 그러면은 아, 스무 번 만에 원전 회복이 된다. 그럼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단순 계산. 이백만 원, 월 이백만 원, 일 년에 이천사백만 원. 그러면 이십 년, 이십 년 동안 스무 번 받으면 사억 팔천. 근데 매매가는 오억, 어, 수익률이 한 오 퍼센트에서 조금 왔다 갔다. 근데 거기서 사 점 오 퍼센트짜리 대출을 끼고 산다면, 대출을 안고 산다면 레버리지 효과가 나서 그 오 퍼센트보다 조금 더 나오겠죠. 근데 월세 이백인데 매매가가 육억이다, 칠억이다. 그럼 볼 필요도 없죠. 수익이 오 퍼센트도 안 돼요. 기본적으로 수익형 부동산은 이렇게 월세 얼마냐, 그럼 매매가가 얼마냐, 얼마 받고 싶냐, 이렇게 해서 간단 단순 계산에 어? 대충 오 퍼센트 나오겠는데, 그러면 그 다음에 손품 팔아서 대장 확인하고 면적, 위치, 입지 확인하고 상권, 그 다음에 수익도 괜찮고 입지도 괜찮다. 그러면 이제 현장, 임장 순서로 가는 게 정확하죠. 그래서 근데 대부분이 보면 위치가 안 맞거나 입지가 안 맞거나 손품을 팔아서도 거의 열 개 중에 여덟, 아홉 개는 걸러내고 불필요한 시간을 아낄 수 있다. 그 다음에 수익형 부동산. 수익형 부동산은 제일 중요한 게 수익이죠. 수익. 월세죠. 월세가 일단 중요하죠. 아무리 입지가 좋아도 월세가 마음에 안 든다면 볼 이유가 없는 거죠. 물론 입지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수익이 삼 퍼센트만 나와도 된다, 오 퍼센트 나와야 된다, 아니면 여기는 월-, 입지가 워낙 안 좋으니까 칠 퍼센트 이상 나와야 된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어쨌거나 적정한 수익이 나온다면, 내가 원하는 수익이 나온다면 그 다음에 입지 분석이 들어가야겠죠. 월세가 얼마 나오냐, 매매가가 얼마냐, 아 그러면 수익이 대충 맞네. 그러면은 이제 임장을 가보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입지 분석, 상권을 보고 유동인구. 근데 유동인구가 보통 조금 발품을 판다는 게 이런 거죠. 또 아침 출근 시간에 이 내가 원하는 이, 어, 물건지의 아침 유동, 출시간, 출근 시간의 유동, 점심시간대의 유동, 그 다음에 저녁 퇴근 시간의 유동, 그리고 그런 입지 분석이 제일 중요하죠. 수익형은 입지, 뭐 다른 부동산들도 입지가 제일 중요하지만 특히 이 수익 부동산, 수익형 부동산은 월세를 받는 목적인데 유동도 없고 입지가 안 좋아서 월세가 안 들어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돈에 맞춰서 매입을 하다 보면 메인 상권이 아닌 뒷동네, 뒷골목 이쪽 물건지를 선택하게 되고, 그러면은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월세를 받기 위해서 사는데 돈에 맞춰가지고 뒷골목으로 간다. 그러면 뒷골목에는 유동도 없고 상권도 없는데 세가 잘 안 나가죠. 지금은 세가 들어와 있을 수 있지만 한번 나가면 다시 공실을 채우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뒷골목에는 세가 잘 안 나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무조건 돈에 맞춰서 간다기보다는 대출을 좀 이용하더라도 입지 좋은 곳, 입지 좋은 곳이 아니고 상권이 별로고 수익이 안 맞다. 그럼 안 사면 되죠. 안 사야죠. 사가지고 골병 듭니다.